이렇게 그래도 생겼죠. 되게 자그마하죠. 요거는 엘립소이드가 어, 오십 와트짜리입니다. 아까도 얘기했듯이 어, 오십 와트짜리고요. 십오 도에서 이십오 도의 줌각도를 조절할 수가 있고요. 디엠엑스 컨트롤이 되고요. 어, 채널은 원 채널입니다. 그 다음에 색온도는 삼천이백, 육천오백, 오천육백 개를 쓸 수 있고요. 엘이디 칩은 씨오비, chip of board. 어, 그래서 요거는, 어, 미국의 럭스 브리지 거, 브리지 럭스, 어, 브리지 럭스 거를 쓰죠. 그래서 이것도 디엠엑스 컨트롤도 되고요. 어, 바로 direct로, 디엠엑스 컨트롤 안 되면 direct로 쓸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카트학이나 gobo, holder, 아이리스 이런 걸 다 낄 수가 있고요. 조절도 가능합니다. One size 조절도. 이렇게 조절도 가능합니다. 이렇게 조절도 가능하기 때문에, 어, one size 이렇게 넓게 쓸 수 있고요. 그래서 작은 공간, 뭐 삼 미터, 이 미터의 공간에서든지, 어, 요거를 포인트 조명을 쓰기 위해서, 어, 쓸 수 있는 엘이디 프로파일 슈퍼스타 오십 와트를, 어, 소개드렸습니다.